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고주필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넙다리 네갈래근의 기능 향상을 위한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첫 번째 이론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반드시 시청하신 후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넙다리 네갈래근의 신장성 수축을 이용한 대표적인 기능 운동 중에 하나인 런지 동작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런지 동작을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처럼 런지 운동 시에 상체를 앞으로 굽히고 하게 되면 골반이 전방경사되면서 넙다리 곧은근의 최적의 신장성 수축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영상처럼 런지 운동 시에 의도적으로 상체를 펴고 골반이 후방경사된 상태, 즉 넙다리 곧은근의 장력이 최적인 상태에서 신장성 수축을 하였을 때 가장 효과적인 넙다리 네갈래근에 위한 신장성 런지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영상에서처럼 무릎을 최대한 편 상태에서 골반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넙다리 곧은근의 신장성 수축 운동 또한 매우 효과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필라테스 동작으로 이 reformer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넙다리 네갈래근의 신장성 수축 운동을 디자인해 볼 수도 있겠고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한 발로 수축하면서 난이도를 조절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롤다운 바를 이용해서 좀 더 안전하게 넙다리 네갈래근의 신장성 수축을 노르딕 운동으로 디자인해 볼 수도 있겠죠. 지금 보신 어, 이 화면은 유명 저널에 게재된 최신 논문에 의하면 어, 넙다리 네갈래근 중에서 넙다리 곧은근은 골반을 앞으로 당기는 전방경사 시 수축이 가장 많이 활성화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요약하자면요, 신장성 수축을 할 때 골반이 최대한 후방경사된 상태에서 가장 큰 자극을 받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극은요, 활성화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적의 근육 신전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 어, 최적의 근육 수축에 반대되는 동작, 어, 즉 무릎의 굽힘, 엉덩이 폄, 골반을 뒤로 젖히는 후방경사를 이용해서 근육의 신전, 즉 스트레칭 운동을 디자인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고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앞쪽 허벅지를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지금 그림처럼 운동 전후에 이와 같이 선 자세에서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체를 앞으로 굽히게 되면 골반의 전방경사가 일어나면서 넙다리 네갈래근 중에서도 넙다리 곧은근은 이상적인 스트레칭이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최적의 넙다리 네갈래근 스트레칭은 상체를 곧게 펴고 골반이 최대한 후방경사되면서 엉덩이 관절에 무릎이 구부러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처럼 필라테스 reformer를 이용해서 직접 또는 보조를 받아서 보다 효과적인 넙다리 네갈래근의 신장성 신전 스트레칭 운동을 지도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뿐만 아니라 기능해부학에 관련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 영상에 짧게 짧게 소개된 필라테스 동작, 시퀀스와 필라테스뿐만 아니라 피트니스 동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별도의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